안녕하세요. 오늘 읽을 책은 시간의 다락이라는 책이고요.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꽃은 언제나 옳다. 슬로베니아의 아침이었다. 시장 여기저기를 기웃거리면서 구경하다가 한 할아버지가 꽃을 팔고 있는 모습을 보았다. 조그마한 양동이에 라일락으로 보이는 보라색 꽃들이 가득 담겨 있다. 자기 집 앞마당에서 키운 꽃인 듯 상품 가치는 별로 없어 보인다. 그때 젊은 여인이 아기를 태우고 유모차를 끌고 오다가 그 꽃을 사고 있다. 꽃의 소박한 분위기로 봐서는 누구에게 주려고 또는 축하하려고 사는 건 아닌 것 같다. 그냥 자기 집 식탁이나 창틀에 놓고 싶어서 우리가 콩나물 사듯 쉽게 사는 것처럼 보인다. 나는 뿌리가 있는 여러 해살이 화초를 사기는 해도 화병에 잠깐 꽂아두고 볼 꽃을 산 적은 거의 없었던 것 같다. 꽃을 좋아하더라도 알뜰한 주부라면 잠깐 보다 말 꽃을 저렇게 덥석 사기는 쉽지 않다. 이따금 기념일에 꽃다발을 받을 때가 있었다. 고마우면서도 이 비싼 꽃다발 대신 그냥 돈으로 주면 좋을 텐데 하는 물질주의에 젖은 불온한 생각을 하기도 했다. 그랬던 내 앞에서 젊은 아기 엄마가 꽃을 사던 장면이 아직도 선물처럼 남아있다. 어릴 적에는 꽃이 잘 보이지 않았다. 마당에 피어있던 과꽃이나 셀비아, 채송화를 보면서 그저 꽃이 있네, 꽃이 피었네 하면서 무심히 지나쳤다. 40이 되어서야 자연이 보이고 꽃이 눈에 들어오더라는 말이 이해가 된다. 사랑도 해보고 이별도 해보고 아픔이 뭔지 고통이 뭔지 알게 될 때라야 꽃이 보인다는 말이 아닐까. 용눈이 오름의 완만한 구릉에 넓게 깔려있던 보라색 꽃향유, 프로방스 지방의 라벤더, 남부 유럽의 시골에 피어있던 빨간 포피가 생각난다. 꽃이 있는 풍경은 아름답다. 그렇다고 해서 꽃에 대한 기억이 모두 기쁘고 행복한 건 아니다. 해마다 봄이 되면 사순절 새벽 기도회를 마치고 남산이나 과천미술관 주변을 자주 찾았다. 어둠이 완전히 걷히지 않는 조용한 아침. 세상이 온통 벚꽃으로 하얗게 눈부셨다. 바람이 불어 꽃잎이 눈처럼 내리는 장관을 보여주고 싶어 나를 데려가던 사람은 이제 내 곁에 없다. 봄은 어김없이 오는데 그와 함께하는 꽃 피는 봄날은 다시 오지 않는다.
한때 양재 꽃시장에 자주 다녔다. 남편이 갑자기 떠나고 나와 가족에게 많은 위로가 쏟아지던 때였다. 그 모든 관심들로부터 도망치고 싶었고 어디론가 꼭꼭 숨어버리고 싶었다. 사람들의 따뜻한 눈빛, 다정한 위로 앞에서 여전히 속수무책인 채로 서 있어야 하는 내 모습에 초라했다. 그런 나를 어린애 구슬리듯 다독이며 혼자 꽃시장을 찾았다. 꽃냄새가 훅 들어오는 커다란 온실에서 꽃구경을 하며 마음에 드는 꽃을 고르다 보면 우울했던 기분도 사라지고 배도 슬슬 고파지곤 했다. 꽃이 주는 에너지가 생각보다 강력했다. 원예 치료라는 말이 실감나기도 했다. 내가 사는 것은 주로 칼랑코에, 제라늄, 풍로초, 천리향 같은 여러 해살이 화초와 야생화들이다. 그 예쁜 것들을 차에 싣고 와서는 화분에 옮겨 심어야 하는데 그 일이 보통 일이 아니었다. 베란다의 꽃과 화분들을 잔뜩 펼쳐놓고 그들의 어울리는 조합을 심사숙고해야 한다. 잘 심고 나서 화분 위에 굵은 마사토나 이끼를 덮어준다. 마지막으로 옮겨 심기를 끝낸 화분마다 물을 흠뻑 주고 나면 허리가 안 펴질 정도로 온몸이 뻐근했지만 작은 베란다는 꽃들의 활기로 가득했다. 나는 풍로초를 특별히 좋아하는데 그 꽃은 실처럼 아주 가느다란 꽃대 위에 애기 손톱만한 작은 꽃을 쉴 새 없이 부지런히 피워 올린다. 분홍, 하양, 진분홍색의 앙증맞은 꽃들이 어찌나 신통하고 예쁘던지 아침 저녁 수시로 들여다보았다. 꽃을 자세히 보면 그저 예쁘기만 한 게 아니다. 저마다 선명한 그리움의 얼굴을 하고 있다. 살아있는 것들이 품고 있는 쓸쓸함과 안타까움의 얼굴이 있다. 꽃을 보면 슬픔도 외로움도 훨씬 선명해지는 느낌이 든다. 아무리 작은 꽃이라도 비바람을 견딘 경험과 생명의 신비와 아름다움에 대해서 씨앗이 품고 있는 비밀에 관해서 이야기할 수 있다. 속절없이 떠나버리는 것들과 순명하는 작은 목숨들에 대해서, 살아있는 것들의 죽음에 대해서 들려줄 말이 있다. 꽃을 사는 것, 꽃을 키우는 것, 꽃을 기억하는 것, 꽃을 이야기하는 것, 꽃에 대한 모든 것들이 나를 살아있게 한다. 그러므로 꽃은 언제나 옳다.
엄마의 엄마가 되어줄게요. 어느 날 딸이 깨알 같은 글씨로 쓴 긴 편지를 주었다. 편지를 읽다가 이제부터는 제가 엄마의 엄마가 되어드릴게요 라는 대목에서 눈물이 나왔다. 내가 많이 아팠을 때였다. 세상의 모든 부모처럼 나도 아프지 않고 건강하게 살다가 가기를 바랐다. 아이들에게 줄 수 있는 최고의 선물은 내가 건강하고 행복하게 살아가는 모습이라고 믿고 있었다. 그런데 그만 나는 유방암이라는 병에 걸려버렸다. 먼저 떠난 아빠 몫까지 두 배로 사랑해주겠다고 큰소리쳤는데 오히려 자식들의 보호를 받아야 하는 처지가 되어버리고 말았다. 게다가 수술하려고 입원하는 날짜가 어이없게도 오래 살던 집에서 다른 곳으로 이사하기로 한 바로 그날이었다. 아들은 결혼 2년차 7개월 된 아기의 아빠였고 딸은 이제 막 결혼해 신혼 3개월이었다. 30년 만에 하는 이사를 손 하나 까딱하지 않고 자식들 손에 맡기고 병원에 입원해야 한다니 기가 막혔다. 이사만으로도 심히 부쳤을 아이들은 이사한 그날부터 병실에서 나의 수술과 회복의 모든 과정을 지켜야 했다. 수술 중에 전이가 발견되어 림프절도 떼어냈다. 아무리 아파도 자기 연민에 빠지지 말라던 큰애는 병실의 좁은 간이 침대에 잠들어 있었다. 두 손을 모은 채로 얼핏 기도하는 모습으로 잠든 아들을 생각하면 지금도 가슴이 먹먹해진다. 수술 후 8차에 걸쳐 항암 치료를 받았다. 아이들 어릴 적에 내가 품에 아이를 안고 있으면 마음도 안정되고 방전된 듯 녹초가 됐던 몸도 다시 개운해졌다. 나는 아이들을 에너지 1호, 에너지 2호라고 부르곤 했는데 그때마다 그들로부터 충전되는 에너지를 경험했다. 이번에는 다 자란 자식이 엄마를 안아주며 걱정하지 말라고 다독여준다. 보호자에서 피보호자로 자리가 바뀌었다. 엄마의 엄마가 되어주겠다라던 딸은 신혼집을 뒷전으로 놔두고 아픈 엄마에게 자주 왔다. 하지만 나는 그게 불편했다. 체온이 38도가 넘으면 무조건 응급실에 가야 하는데 열이 잘 떨어지지 않아서 잠을 거의 잘 수가 없었다. 옆에 딸아이가 누워있으니 혹시라도 잠을 깨울까 싶어 꼼짝없이 누워있는 게 여간 고역이 아니었다. 계속 누웠다 일어났다 하면서 신음도 마음대로 못 내고 앓는 것이 힘들었다. 딸아이는 어떻게든 엄마를 도와주고 싶어 했지만 나는 아이를 위해 아무것도 해주지 못하는 내 처지가 더 안타까웠다.
지난 여름 딸에게 마음을 크게 상한 일이 있었다. 딸애는 출산을 앞두고 예정일보다 2주 정도 일찍 출산휴가를 내기로 했다. 그동안 만삭의 몸으로 회사 다니느라 힘들었는데 이제 휴가라니 얼마 동안이라도 집에서 편하게 쉬다가 아기를 낳겠구나 했다. 그런데 갑자기 그날 저녁 7시경 생전 연락을 안 하던 사위로부터 전화를 받았다. 유진이 방금 출산했어요. 산모와 아기 둘 다 건강합니다. 전날 밤 12시에 산기가 있어 병원에 들어가 하루 종일 진통하고 저녁 때 애를 낳았다고 한다. 아기와 산모 건강하고 순산했다니 세상 무엇보다 기쁘고 반가웠을 소식이었지만 기쁜 마음보다 아니 어떻게 이럴 수가 있나 싶어 딸의 처신에 깊은 배신감을 느꼈다. 가까운 거리에 어미가 시퍼렇게 살아있는데도 부르지 않았다는 사실. 딸이 세상에 태어나 가장 힘든 시간을 보내는 동안 엄마라는 사람이 아무것도 모르고 여유롭게 차 마시고 산책을 하고 있었다는 사실에 참을 수가 없어 화가 났다. 나는 두 아이를 출산할 때 먼저 친정 어머니에게 알렸다. 분만실 밖에서 기도해 주시던 엄마가 계셔서 든든하고 좋았는데 그런 엄마가 필요 없었다니 그럴 수는 없는 거였다. 제 딴에는 아픈 나를 걱정해서 걱정할까봐 그랬겠지만 상황 판단이 안 된 것도 제 생각만 한 것도 괘씸했다. 병원에 도착해보니 아기 같기만 하던 딸애가 산고를 치르느라 머리가 온통 땀에 젖어 있었다. 나는 어쩌자고 이런 엄마가 되었나 자괴감이 몰려왔다. 엄마의 엄마 노릇하지 말고 딸 노릇이나 제대로 하라고. 엄마 마음도 헤아리지 못하는 딸은 필요 없다고 호되게 혼내주고 싶었다. 그러나 이제 막 엄마가 되어 있는 딸아이를 보니 마음이 짠했다. 그 애를 낳을 때는 딸이라는 말을 듣자마자 이상하게 눈물이 났었다. 좋아서, 안쓰러워서, 같은 운명체라서. 딸은 어떤 엄마가 되어주고 싶었던 걸까? 엄마는 어떤 존재일까? 엄마는 세상에서 내가 어리광을 부릴 수 있는 유일한 사람이고 세상에서 제일 만만한 사람이다. 언제나 어디서나 엄마보다 확실한 내 편은 없었다. 사실 엄마는 맥락도 없고 논리도 없다. 너무 뜨겁거나 유치하다. 엄마는 끊어지지 않는 뜨거운 핏줄이다. 견딜 수 없는 생명이다. 엄마는 세상의 시작이고 존재의 씨앗이다. 엄마라고 부르는 순간 마음속에 착한 불빛이 켜진다. 엄마는 눈물이다.
세상의 엄마들은 자식을 사랑한다. 좋은 것 먹이고 입히고 공부시키고 많은 것을 쏟아붓는다. 그러다 희생이라는 말이 엄마의 전부가 되는 것은 아무래도 아닌 것 같다. 자식에게만 너무 밀착되어 있는 엄마의 삶이 이젠 더 이상 아름답지도 건강하지도 않은 시대에 접어든 것이 아닐까. 살다 보면 사람들과의 관계가 어렵고 삶이 생각대로 흘러가지 않아 지칠 때가 있다. 벼랑 끝에 서 있는 기분이 들 때도 있다. 힘들 때만이 아니라 행복하고 모든 것이 완벽해 보일 때조차도 엄마를 생각하면 따뜻한 사랑이나 위로 말고도 또 다른 무엇이 있어야 할 것 같다. 사랑만이 아니라 용기와 영감을 줄 수 있는 엄마. 사람들을 대하는 태도나 문제를 풀어가는 방식, 삶의 자세나 방향, 태도 같은 것들이 반듯하고 아름다운 모습으로 떠오르는 그런 엄마라면 얼마나 좋을까 싶다. 자식에게만 전전긍긍하는 그런 엄마 말고 자기의 인생을 잘 살아나가는 독립적이고 건강하고 그 행복한 사람. 그런 사람이 나의 엄마였으면 좋겠다. 우리 엄마도 딸을 위해 뭐라도 해주고 싶어 하셨다. 아기도 봐주고 하다못해 빨래라도 개켜주고 예쁜 거 보면 사주시고 기운 없어 보이면 내 팔다리를 주물러 주셨다. 노량진 시장에서 장을 보고 그 무거운 보따리를 엘리베이터도 없는 아파트 4층까지 들고 오셔서 쉴 새 없이 일하시는 엄마의 넘치는 수고가 정말 싫었다. 그런 고마운 엄마에게 짜증내고 성질 부린 적이 많았는데 그러면 엄마도 마음을 다쳐 내가 다시 니네 집에 오나 봐라 그러셨던 적도 한두 번이 아니라고 하셨다. 엄마의 엄마가 되어주고 싶다고 해. 엄마의 엄마가 되어주고 싶다고 해 나를 눈물바람 나게 한 딸은 언제 그랬냐는 듯 이따금 내 마음을 서운하게 할 때가 있다. 내가 엄마에게 그랬던 것처럼 말하자면 지극히 평범하면서 매우 건강한 모녀지간인 셈이다. 얼마 전부터 딸과 사위, 손자, 세 식구와 함께 살고 있다. 혼자 사는 독립세대에서 아름다운 대가족을 이루게 된 셈이다. 봄을 보내고 여름을 지나고 있다. 솔직히 걱정 반 기대 반이었는데 생각보다 행복할 때가 많다. 만 3살짜리 꼬맹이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과 노래들. 하루가 다르게 성장하는 아이의 모습을 보면 엔돌핀인지 도파민인지가 막 생겨나는 느낌이다.
그렇다고 해서 설마 매일 웃음 넘치는 꽃밭이기만 할까? 때로는 도망치고 싶은 전쟁터가 될 때도 있다. 혼자서 마냥 게으르게 게으르게 놀던 때가 그리워질 때가 있다. 하지만 내가 어디 가서 이만한 기쁨을 누릴까 싶다. 아무튼 우리 집에서는 매일 다른 드라마가 실시간으로 상영되고 있다. 웃음과 투닥거림, 적당한 갈등 속에서 우리들은 제법 잘 지내고 있다. 그래, 세상에 다 좋기만 한 것도 다 나쁘기만 한 것도 없단다. 우리 서로 노력은 하되 너무 많은 기대는 하지 말자. 엄마의 엄마가 돼주고 싶은 딸아. 괜히 애명글면 하지 말고 각자의 역할에 넘치지도 모자라지도 않는 황금의 균형을 만들어가자. 엄마는 엄마의 인생을 살 테니 너는 너의 인생을 살아라. 그러니까 진정한 자기 삶의 Wonderful life의 wonderful beautiful life의 주인공으로 각자 도생하는 걸로.